앗! 얏! 굿! 진짜 안 되네.
카이는 텅 빈 집안에서 자신이 되찾아야 할 초능력을 테스트했다. 평소라면 손끝에서 화염이 터져 나와야 한다.
젠장, 화염은커녕 연기도 안 나와. 옷이 문제인가?
카이는 문득 방안 거울에 비추어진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았다. 입고 있는 바지는 카이의 발목을 환하게 드러낼 정도로 짧다. 주영의 아빠는 이것을 추리닝이라고 불렀다.
너 안 갔어?
나 폭력소녀.
왜 그렇게 불렀는지 모른다.
이봐, 왜 집에 안 간 거지?
저기.
카이는 조심스럽게 다시 하늘로 손을 뻗었다.
아, 그러니까 저기 건너편 고층 아파트 아니야?
고층 아파트? 아니, 난 하늘에서 왔는데.
미쳤구나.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주영은 아차 싶었다. 분명 카이라는 이 남자는 머리가 어떻게 된 것 같은데 혹시 양은대야를 쓰고 있을 때 올라타고 뛴 것 때문에?
아, 왜 그래요?
이 셔츠는 어디서 찾은 거지?
몰라. 아버님이 주셨어.
젠장.
혼자라도 무너진 창고에 쓰레기 더미를 치우는 것이 나을 것 같았다.
어차피 그쪽이 망가뜨린 거니까 청소 좀 도와줘요.
카이는 주영이 가져다 준 자루에 묵직한 시멘트 조각들을 집어넣었다. 그것들은 꽤 무거워 낑낑거리며 힘을 써야만 했다.
인간들은 모두 이렇게 몸을 쓰며 살아가는구나.
카이는 이렇게 몸을 직접 쓰며 하찮은 크기에 힘을 써야만 하는 인간들의 치열한 삶이 측은했다. 주영이라는 여자도 그럴 텐데 자신이 천계에서 하필 이곳에 떨어져 창고라는 것이 무너졌으니 책임이 크다.
저 여자는 역시 보통이 아니야.
그의 눈에는 주영이 하나도 힘들어 보이지 않았다.
빨리 안 해요. 밥 안 줄까 보다.
밥?
카이는 어제 먹은 김치찌개를 떠올렸다. 인간들의 음식, 특히 김치찌개는 천계로 수입할 만한 가치가 분명했다. 다시 돌아가는 날 김치찌개를 반드시 가져가야겠다고 다짐했다.